부터 일반 서비스업 종사자들까지 한국인이 이 정도였나 무섭다는 반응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숙박업을 하고 있는 한 료칸 여사장은 한국인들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매출이 90% 이상 줄어 이제 업소를 정리해야 하는 상황에 처했으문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인들이 전처럼 오지 않는 이상 운영이 어려울 것 같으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유니클로의 경우 이번 겨울에 매출이 회복되지 않는다면 한국에서의 매장 정리가 불가피해 보입니다. 미안하다고 사과를 해봤자 대한민국의 성난 민심은 돌아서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류업계, 자동차업계, 식자재, 화장품, 의약품, 금융, 취미, 패션, 생활, 가전 그 어느 것 하나 영향을 받지 않는 분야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단단히 화가 났습니다. 일본의 아베는 최초 수출 거부를 할 때 대한민국 국민들의 단결력과 한국 무역이 자국에 끼치는 영향까지는 생각 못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는 고스란히 일본 국민들의 부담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관광업에 종사하는 고령의 서비스업 종사자들에게는 직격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かんこくの 불매운동 얼마 못 갈 것 같습니다. 한국인은 일본 없이는 못 사문이다. 일본인들의 반응은 의구심에서 공포를 넘어 경악으로까지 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불매운동의 효과를 보면 납득이 가는데요. 지금부터 팩트체크 하겠습니다. Information Broadcasting. 당신이 구독해야 할 단 하나의 채널. 페페TV Fact Check. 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로 인해 불거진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 장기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다. 특히 라면과 맥주 등 일본 식료품 매출이 급감하고 일본 여행 상품 예약률도 평소의 절반 이하로 뚝 떨어졌다. 이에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며 관심을 보이지 않던 일본에서도 이번엔 다르다 라는 반응이 나온다. 21일 여행업계에 따르면 국내 해외 여행객 유치 1위 업체인 하나투어의 일본 여행 신규 예약자 수는 평소의 절반 이하인 500명 선으로 감소했다. 노란풍선은 이달 들어 일본 여행 신규 예약이 전년 동기보다 70% 감소한 것은 물론 예약 취소율도 50% 증가했다. 인터파크투어도 8일 이후 신규 예약은 50% 줄었고 예약 취소도 2배가량 늘었다. 위메프도 최근 일본 항공권 취소가 평소보다 4배 이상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다. 지난달 마지막 주 9%에 머물렀던 환불 비율은 이달 둘째 주에는 36%까지 치솟았다. 일본 여행 상품의 판매를 중단하거나 아예 백지화를 하는 여행업체도 늘고 있다. AM투어는 코리아 익스프레스 에어 전세기를 이용한 일본 시마네현 패키지 상품의 판매를 지난 13일부터 잠정 중단했다. 이번 사태 이전에는 전세기 50석이 꽉 찼지만 최근 좌석 점유율이 뚝 떨어져 수익성을 유지하기 힘들다는 판단 때문이다. 국내 최대 일본 여행 커뮤니티 네이버 일본 여행 동호회는 일본 여행 불매운동에 지지를 보내 운영을 잠정 중단했다.
대형마트와 편의점 등에서 일본산 맥주, 라면, 과자 등의 매출도 급감하고 있다. 이달 1일부터 18일 이마트에서 일본 맥주 매출은 전월 동기 대비 30.1% 감소했다. 7월 첫째 주 24.2% 줄어든 것을 시작으로 둘째 주에는 33.7%, 셋째 주에는 36% 등으로 가파르게 내려가고 있다. 올 상반기 전체 수입 맥주 중 매출 2위를 차지하던 아사히 맥주는 이달 들어 순위가 6위로 떨어졌고 기린 맥주도 7위에서 10위로 내려앉았다. 일본 라면과 소스, 조미료, 낫또 등의 매출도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마트에서 1일부터 18일 일본 라면 매출은 전월 동기보다 31.4% 감소했고 일본산 소스 조미료는 29.7%, 일본산 낫또는 9.9% 매출이 줄었다. 롯데마트에서도 같은 기간 일본 맥주의 매출이 전월 동기 대비 15.2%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일본 라면 매출은 26.4%, 낫또는 11.4% 하락했고 일본 과자류의 매출도 전월보다 21.4% 감소한 것으로 집계됐다. 편의점에서도 마찬가지였다. CU에서 1일부터 18일 일본 맥주 매출은 전월 동기 대비 40.1% 급감했다. 불매운동이 시작된 초기인 1일부터 18일 일본 맥주 매출은 전월 동기 대비 20.6%나 줄어든 반면 국내 맥주는 2.4% 증가했다. 이런 와중에 일본 의류업체 유니클로가 한국 소비자들에게 두 번 사과를 했다. 첫 번째 사과에 유니클로 본사 일본의 패스트 리테일링이 포함되지 않아 반쪽 사과라는 지적을 받은 지 불과 나흘 만이다. 당초 첫 번째 사과에 포함되지 않았던 일본 유니클로까지 고개를 숙일 수 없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유니클로는 유독 한국 소비자들에게 미운털이 박혔다. 지난 11일 오카자키 다케시 패스트 리테일링 재무 책임자는 일본 도쿄에서 열린 결산 설명회에서 오래가지 않을 것이라며 실적 전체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을 것이라고 발언해 불매운동을 평가절하하고 한국 소비자를 무시했다는 논란을 빚었다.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 발언은 한국 유니클로의 최악수가 됐다. 일본 대표 의류 브랜드라는 상징성만으로도 강력한 불매운동 대상이었는데 해당 발언이 기름을 부은 것이다. 유니클로의 지난해 매출은 1조 3,732억 원, 영업이익 2,344억 원을 기록했다. 전체 매출 규모로 봐도 한국은 일본과 중국에 이은 3위 시장이다. 한일 양국 간의 정치 사회적 관계가 어떻든 유니클로로서는 반드시 사수해야 하는 시장이라는 분석이다. 유니클로 생산업체에서 근무했었던 한 의류업계 관계자는 한국만한 시장을 다시 구축하기도 어렵고 유니클로로서는 마음이 급할 수밖에 없습니다. 회복하지 못한 상태로 불매운동이 장기화되면 성장세를 기대해왔던 매출에 치명적 타격이 갈 거예요. 일본 본사까지 고개를 숙이고 나온 걸 보면 3위 시장을 지키겠다는 최후의 몸부림이에요, 이거는.
라고 평가했다. 의류업체가 주로 수익을 창출하는 시즌은 단가가 높은 의류들이 팔리는 가을과 겨울이다. 특히 유니클로는 히트텍, 경량 패딩 등이 국내 주요 인기 품목이었다. 이미 올해까지 국내에 판매할 가을과 겨울의 의류들은 생산이 끝났는데 재고 걱정을 해야 하는 상황이 닥친 셈이다. 일본 불매운동이 장기화되면 내년 봄까지도 재고 문제를 장담하기는 어렵다. 이 관계자는 아마 매출이 급감하면 이 단가가 높은 가을, 겨울 의류 생산량에 걸맞는 대금을 이제 전세계 생산업자들에게 지급하기 어려운 상황이 올 거예요. 올해도 최소한 지난해 매출 정도는 기대하고 의류를 생산했는데 일단 중국 생산이 절반 이상이라 춘절에 맞춰 내년 봄 시즌 의류들은 한국까지 포함해서 발주가 나갔을 거라 조절이 어려워요. 내년 여름부터 이제 스타일 개수를 줄이려는 대책 마련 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고 설명했다. 일단 다른 국가들에게 벌어들인 매출로 손해를 메꾸고 대책 마련에 부심한다 해도 한일 간 갈등이 해소되지 않는다면 서서히 유니클로의 입지가 축소될 것은 자명하다. 이 관계자는 전세계에 원가라도 판매 재고를 뿌리는 방법이 있지만 어쨌든 MD들은 국내 재고는 국내에서 처리하려고 해요. 올해는 다른 유명 브랜드들처럼 재고 전담 업체에 팔 수도 있어요. 당신이 구독해야 할 단 하나의 채널. Conclusion. 페페TV. 결론 내겠습니다. 한국인들 단결력이 아주 무섭습니다. 이번 불매운동은 한국인이 인식하는 일본이라는 비극의 역사적 감정과 아베의 치졸한 경제적인 조치까지 더해졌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누구도 말릴 수 없는 존재가 되어 일본의 경제를 넘어 정치까지 영향력 끼칠 수 있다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페페TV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페페TV를 보고 계신 여러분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는 행복해질 권리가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혹시 힘들거나 기분 안 좋은 일 있으셨나요? 수많은 별들 중에서도 그 어느 하나 빛을 내지 않는 별은 없지요. 페페TV는 그 누구보다 아름답고 소중한 당신을 믿고 있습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최고입니다. 그리고 꼭 기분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피그말리온. 간절히 원하면 무엇이든지 다 이루어진대요. 걱정 마세요. 다 잘 될 거예요. 핑계로 성공한 건 김건모밖에 없고 포기는 배추를 셀 때나 쓰이는 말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이미 반은 성공한 것입니다. 아무도 당신을 믿지 않을 때도 자기 자신을 믿는 것, 그것이 성공을 향하는 길입니다. 게다가 페페TV는 당신이 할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자기 자신을 믿어 성공적인 인생을 만들어봐요.
구독은 안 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가끔씩 각종 사회 이슈들이나 재미있는 이야기를 듣고 싶을 때가 있다면 하루 종일 여러분을 위해 어떤 이야기를 해줄까 고민하고 있는 페페TV를 찾아주세요. 페페TV만의 시각에서 여러분께 사실만을 근거로 팩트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힘든 하루일 모두 잊으시고 페페TV 보시면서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페페TV를 구독하시면 로또 되시고 부모님 건강하시고 집안에 평안이 가득하시고 행복해지실 겁니다. 좋은 댓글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두 배로 행복해지실 겁니다. 그리고 선뜻 구독 버튼에 손이 가지 않으시는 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나태주 시인의 시 중에 풀꽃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아야 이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자세히 오래도록 페페TV의 숨겨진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페페TV에서는 여러분과의 소통을 원합니다. 여러 사회 이슈들이나 알고 싶은 소식들에 대해 댓글로 알려주시면 최선을 다해 팩트만을 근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항상 좋은 의견, 비판적인 의견 두루두루 살펴 좋은 컨텐츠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은 안 좋은 말보다 이쁜 말로 달아주시면 컨텐츠 제작하는데 페페가 힘이 납니다. 구독자 100만 명이 되는 그날까지 페페TV는 멈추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